오늘의 말씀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지금까지 계속해서 율법과 은혜의 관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좀 너무 집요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이 문제에 매달립니다. 사실 바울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그만큼 갈라디아 교회에 몰래 들어온 이 율법주의자들과 할례주의자들이 그 영향력이 굉장히 컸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한 아, 이들의 영향 때문에 아무리 은혜에 대하여 강조하여도 이들 갈라디아 성도들이 율법과 할례에 대해 끈질기게 집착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본질적으로는 같은 이야기지만 이렇게도 이야기해봤다가 또 저렇게도 이야기해봤다가 하는 것들이 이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사 장에 들어와서는 율법을 후견인과 청지기에 비유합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후견인이나 청지기는 아버지를 대신하여서 그 아들을 가르치고 훈육하던 그러한 자였습니다. 이 아이들을, 이 아이를 잘 가르치고 훈련되도록 하기 위하여 다른 종들을 대하듯 매섭게 대하고 또 때로는 따끔하게 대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으로 보자면 그냥 다른 종들과 다를 바 없을 정도였습니다. 삼 절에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 노릇하였더니, 마치 아들이 아니라 종인 것 마냥 이대로 가만히 두면 영원히 그 집에서 종살이라도 해야 하는 사람 마냥 그렇게 그 아들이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서 이 아들이 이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영원히 종노릇 하기 위하여서 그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의 최종 목적은 나중에 이 아들이 정말 훌륭한 아들로 어, 거듭나게 하기 위한 그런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아들이 장차 훌륭한 아들이 되어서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종이 되는 것이 최종 지점이 아니라 아들이 되어야 그 유업을 이어받을 아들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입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그러니 이 아들이라고 하는 자가 계속해서 자신의 신분을 깨닫지 못하고 지금까지 늘 그래왔듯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서 계속 종노릇 하겠다고, 영원히 종으로 남겠다고 그렇게 집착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겠느냐 하는 말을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입니까? 육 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이제 우리는 율법 아래에서 종 노릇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말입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감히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갈라디아 성도들아, 이제 율법 아래에서 종노릇하는 것에 그만 집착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속량하여 주셨으니 이제 우리는 율법 아래에서 종노릇해야 될 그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유업을 이어받을 때라는 것이지요. 마지막 칠 절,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이것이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자들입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이 땅에서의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아서 어린 시절에 안 좋은, 가슴 아픈 그런 경험이 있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에 조금 거리끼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육신의 아버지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그것도 같이 투영돼 버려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 더 이상 하나님이 좋은 하나님이 아니라 무섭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던 그런 이미지로 예, 왜곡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 우리의 죄성으로 인하여 왜곡되고 무너져버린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와 자녀 사이에 누리는 참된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을 나의 참된 아버지로 자신 있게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누리는 이 복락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중 잠깐 비는 시간에 혹은 여기서 저기로 이렇게 이동하며 걸어가는 그 시간에, 그때 그 짧은 순간에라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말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아버지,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아버지, 나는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아버지, 나는 아버지의 딸입니다. 이 한마디라도 속으로 읊조려 보십시오. 이 말은 성령께서 하게 하시는 말입니다. 그렇게 오늘 순간의 순간의 삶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떠올리고 고백하고 또 그 안에서 누리는 평안과 기쁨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 오늘은 수학, 수학 능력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우리 방서연, 윤예진, 이재희, 조서연, 오늘 시험을 보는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서도 어, 순간순간마다 떠올리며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귀한 사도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 아, 우리와 함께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하고 참으로 아, 아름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를 섬기고 하셨던 아, 김용자 지사님께서 아, 지난 토요일 날 아, 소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모든 장례 일정이 다 사실 마쳐졌고 어제 사무제를 마치고 아, 우리 김용자 지사님의 여동생 되시는 분이 아, 교회에 찾아오셔서 또 감사헌금하시고 그랬습니다. 아, 지난 토요일 이어서 아, 주일날 예배도 있고 해서 연락하기가 좀 주저스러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참 안타까웠습니다. 우리 아, 같이 슬픔을 나누고 하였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도 감사한 것은 우리 김용자 집사님의 평소 모습답게 그냥 주무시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셨다고, 참으로 그것도 귀한 복입니다. 제가 한 이 주 전쯤에도 통화했을 때도 평소랑 다를 바 없는 목소리였고 그냥 앞으로도 계속 요양원에 있다고 알았다고, 요양원 나오셔서 이제 여기 과천에 오시게 되면 우리가 매일 주일마다 교회차 끌고 가겠노라고, 그렇게 언젠간 곧 만나겠거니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렇게 그냥 평소처럼 계시다가 아, 잠자듯 그렇게 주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우리 슬픔 가운데 있는 우리 김용자 집사님의 유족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